요거 최근에 김수미 선생님이 광고하셨더라고요. 내 이 맛에 통모짜. 버거킹의 통모짜 와퍼입니다. 가격은 단품 칠천구백 원, 세트는 팔천구백 원. 모짜 in the 버거가 좀 생각나는 메뉴인데 확실히 모짜 in the 버거보다 격이 다른 비주얼. 야채 패티와 토마토, 베이컨, 치즈 패티 같고요. 밑에 소고기 패티가 있습니다. 렛츠 모짜. 음. 매콤하다? 몬스타엑스의 향기가 난다? 디아블로 소스인가? 약간 매콤한 맛 나는 소스를 쓴 것 같은데 훅 치고 들어오네? 이제 갖고 오느라 좀 식었는지 좀 치즈가 안 늘어나네요. 매장에서 바로 먹으면 바로 늘어날 각입니다. 쫄깃쫄깃한 치즈 식감이 굉장히 잘 느껴집니다. 치즈 대신 양파 음, 늘어나. 버거킹의 통모짜 와퍼! 기존 와퍼에서 부족했던 부드러움을 우리 통모짜가 서포트해주는, 아, 이제 딱 치즈 맛을 확 느끼려는 순간에 디아블로 소스가 디아블 잠블. 베이스는 와퍼다.